헉, 정말? 어떡해. 헐, 얼마 안 뽑는데 어떡하지? 보통 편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특히나 인터넷을 많이 또 활용을 하죠. 근데 그 중에서도 편입 카페라는 걸 많이 이용을 하시더라고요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편입 카페를 통해서 정보를 얻었던 분들 중에 뭐 이득을 본 분도 계시겠지만 실을 더 맛본 이제 분들이 더 많으세요. 여러분들, 편입 카페라는 거에 그 존재 이유 혹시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과연 어떤 분이 자원봉사 차원으로다가 이걸 하시겠어요? 아무래도 그런 분은 거의 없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편입 카페라는 것은 그렇다 보니까 그 편입 학원이라던가 또는 어떤 뭐 상품을 판매하는 업체들이 만든 이제 플랫폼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제대로 된 신빙성 있는 글도 올라올 수 있지만 보통은 이제 약간 뇌피셜 또는 뭐 내 친구들이 그랬다, 뭐 내 지인이 그랬다, 내 가족이 그랬다, 뭐 나는 이랬었다 라는 이제 글들이 많이 올라오겠죠. 뭐 이런 추측성이 난무하는 글들이 올라온다는 뜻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정말 위험한 게 편입이라는 걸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진짜 멘탈 특히 약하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무너지십니다. 애초에 얼굴, 뭐 이름, 뭐 나이, 일단은 한 번도 본 적 없으신 이제 익명의 이름을 가진 이제 사람의 글을 하나만을 믿고 철석같이 믿고 따라간다는 거죠. 너무 답답해요. 솔직히 말해 너무 답답해요. 왜냐면 실제로 이런 사례들이 있거든요. 뭐 매년 이제 일어나는 일들이지만 뭐 올해 뭐 편입이 어쩌고 저쩌고 하대요. 뭐 이런 식의 글, 뭐 이런 사례가 또 있을 수 있어요. 뭐 모든 글들이 그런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이런 견제글 같은 것들이 올라온단 말이에요. 견제글이라는 것은 일단 나랑 그 같은 목적지를 향해 나아간 학생들, 내 경쟁자들이 나처럼 이렇게 하자, 열심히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올리는 글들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글들을 통해서 내가 진짜 마음이 약한 사람이라면은 쉽게 무너지는 일이 약간 많이 발생하는 뜻이에요. 난 너무 멘탈이 강해, 난 괜찮아 하는 분들이야 뭐 상관없지만 정말 개중에 이제 유리 멘탈을 가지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보지 마세요. 보지 마세요. 그냥 그 시간에 공부 하나 더 하세요. <laughs> 단어 하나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게 훨씬 더 시간 절약하는 일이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What? Really? 이게 다 점수라고? 완전 망했네. Oh my god. 보통 학원에서는 꼭 그 월 말에 항상 시행하는 어떤 대이벤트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월말 모의고사예요. 매달마다 이제 이 모의고사를 보는데 이게 정말 또 학생들의 약간 정신력을 많이 갉아먹는 요소 중 하나이죠. 바로 점수 때문에 그러는데요. 점수. 뭐 높은 점수가 나온다면은 정말 자신감이라는 거 얻으니까 그것 때문이라도 더 이제 열심히 노력을 하고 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반대로 또 낮은 점수가 생기시는 분들은 반대 역효과가 일어나게 되죠. 이게 가장 위험한 순간이에요.
왜냐면 정말 이 수많은 학생들이 한 달 동안 편입 영어 또는 편입 수학 이렇게 이제 많은 그 범위의 것들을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하고 나서 이제 그 한 달 동안 공부한 거에 대한 어떤 성과를 빛을 발휘하는 그 순간이 이제 월말 모의고사인 건데, 이때 내가 원했던 그 상상했던 정도의 그 점수가 안 나온다면은 이제 굉장히 큰 상실감이 찾아오겠죠. 근데 문제는 그 한 달 동안 열심히 공부했던 거에 대한 결과가 안 나온다면 어떨까요? 완전 처참하겠죠. 기분이 진짜 심정이 다 완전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을 거예요. 참고로 제가 모의고사 관련해서는 그 영상 올린 적이 있었으니까 한번 참고를 꼭 해보세요. 근데 여러분들 꼭 명심하고 또 명심해주세요. 모의고사는요, 일단 기출문제가 아니에요. 아니에요. 그냥 모의고사는 모의고사일 뿐이에요. 왜냐면 그 모의고사라는 게 그 어휘, 논리, 문법, 독해 이 네 가지 파트를 정말 공평하게 그 배분, 4등분 해가지고 낸단 말이죠. 근데 생각해보세요. 기출문제 안 푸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학교 기출문제들에 보면 이제 그 어휘, 논리, 문법, 독해 이 네 가지 파트가 공평하게 배분돼서 나오나요? 그렇지 않잖아요. 어떤 학교 같은 경우는 논리, 독해 위주로 많이 낸다거나 또 어떤 학교는 어휘랑 또 문법 많이 내는 학교도 있을 거고 되게 다양하단 말이죠. 내가 조금 더 강한 파트에 점수를 더 맞고 내가 약한 파트는 점수를 좀 덜 맞고 그 차이지, 모의고사 점수가 안 나온다고 해서 <laughs> 그게 내 기출문제랑 직결이 되는 점수가 나오는 거다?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내가 영어를 좀 왕년에 좀 했으니까 이 정도 시험이야 껌이겠지. 편입 한번 해볼까? 이게 뭐냐고요? 말 그대로 아, 영어 한 것만 본다고 하는데 한번 해볼까? 라는 거예요. 이런 정말 가벼운 마음가짐을 가진 친구들을 말하는 거죠. 아마 21년도 데뷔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정말 잘 아실 거예요. 하지만 이제 22년도, 23년도, 24년도 그 후에 있을 편입시험 이런 이제 이 시기 때 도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편입. 그래요. 그쵸. 수능으로 못 가는 대학교 편입으로 가실 수 있죠. 편입으로 더 쉽게 갈 수 있어요. 그건 맞아요. 근데 수능으로 못 가는 대학교를 편입으로 갈 수 있다고 해서 그 편입 시험이 더 쉽다는 뜻은 아니에요. 편입 공부 그 자체는 수능보다 오히려 더 힘드세요. 과목 수가 문제가 아니라 그 편입이라는 그 학문 때문에 그래요. 더 이상 그 가벼운 마음으로 편입이라는 거에 도전을 하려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편입하면 차별받으려나? 어떡해. 나 아무도 모르는데 가면은. 어떻게 따라가 그 수업들. 완전 망했다. 정말 이거 말고도 편입 합격하고 난 후의 일들을 지금부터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걱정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왜 이렇게 앞날의 일들을 걱정하시는 건지. 일단 편입 합격하고 나서 걱정합시다. 왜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들을 지금부터 걱정하고 계시는 거예요? 편입시험 공부나 더 하세요. 그런 걱정을 할 시간에 단 하나를 더 외우겠어요. 더 이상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은 아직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어떠셨나요? 이 네 가지 유형들, 그 이외에 더 답답했던 유형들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지금으로서는 이 네 가지가 가장 대표적이었던 케이스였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답답한 유형들 주변에서 혹시 보셨나요? <laughs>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의 편입 멘토 재주꾼이었습니다. 안녕!